자, 다음 얘기는요. 윤석열이 막말을 했다고 하죠. 니가 눈에 뵈는 게 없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laughs> 니가 눈에 뵈는 게 없네. 아, 참. 참. 아, 그렇죠. 예. 자, 예. 이 얘기는 어디서 나온 거냐? 한동훈 수사한다고 윤석열이 이성윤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니가 눈에 뵈는 게 없냐? <laughs> 아, 진짜 눈에 뵈는 게 없나 보다. 그러지 않고서 어떻게 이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예, 눈에 진짜 뵈는 게 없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2020년 채널A 검언 유착 사건을 수사하고 있던 이성윤 검사장에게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그랬답니다. 예, 네가 눈에 비는 게 없냐? 라고 했던 거죠. 그 당시로 좀 잠시 돌아가 볼게요. 원래 서울중앙지검장은요, 매주 혹은 한 달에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검찰총장을 찾아가서 주요 사건에 대해서 보고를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그런데 이성윤 검사장이 서울중앙지검장을 맡으니까 윤석열은 보고를 안 받습니다. 안 받게 된 첫 번째 요인이 바로 한동훈 관련 수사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한동훈에 대해 수사를 하고 수사 내용을 보고하고 하려고 해야 되는데 그 내용을 윤석열이 안 받는 거죠. 자, 서울중앙지검장이 윤석열한테 보고를 못하니까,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 검사장이 그냥 직권으로 하면 돼. 근데 어찌 된다? 일선 검사들은 이러는 거야. 아니, 검찰총장님한테 보고도 안 해놓고 우리 보고 하라 그러면 어떡해요? 라고도 뻗대요. 즉 어떻게 보면 짠 거지. 윤석열은 보고를 거부하고 일선 검사, 수사 검사들은 보고가 안 됐다는 걸 핑계 삼아가지고 수사를 거부하고 중간에 이성윤 검사장을 바보로 만들기 위한 작전을 벌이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걔들 다 잘라버려야 돼, 사실. 솔직히 말하자면. 다 전보 발령을 해버려야 돼. 근데 그 전보 발령을 할 때, 해야 되려고 할 때 누가 시비를 걸었느냐? 그 언론들. 머니투데이니, 그 조선일보니, 헤럴드 경제니 이런 데서 단독 이래 가면서 그 정권의 입맛에 맞지 않는 검사들을 지방으로 좌천시킨다. 이런 식의 보도들을 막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얘들을 함부로 또 빼내보지도 못하는 거야. 예. 그런 상황에서 나온다는 얘기가 이겁니다. 니가 눈에 뵈는 게 없냐? 라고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검찰총장이라는 사람이 검사장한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니가 눈에 뵈는 게 없느냐는 막말을 들었던 이성윤 검사장은 사실 오늘 검찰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 검찰총장 윤석열에 대한 감찰 사건, 이 감찰 사건과 관련돼서 조사를 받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채널A 검언유착 부분입니다. 이게 누구랑 관련이 있죠? 한동훈과 관련돼 있죠. 니가 눈에 비는 게 없냐라는 말을 들었던 것도 이 채널A 검언유착 사건과 관련해서 들었던 겁니다. 결국에 이거는 뭐다? 이성윤 검사장이 한동훈을 수사했다는 이유만으로 윤석열과 한동훈한테 지금 보복을 당하는 겁니다. 명백한 사적 보복. 수사권으로 보복하는 겁니다. 수사권으로 보복하면 뭐다? 깡패다. 지금 이들은 뭘 하고 있다? 깡패 짓을 하고 있다 라고 봐야도 되는 겁니다. 자, 문제는 이들이 깡패 짓을 할 수 있는 거는 언론 때문이죠. 언론이 이런 검찰의 수사권 남용, 수사권으로 복수를 하는, 개인적인 복수를 하는 이런 황당한 짓거리를 하는데도 아무도 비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검찰을 추켜 세우고 검찰이 하는 말이면은 똥으로 된장을 쓴다 그래도 그냥 그대로 받아 써주는 놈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몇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죠. 윤석열 이 감찰을 할 때, 이 윤석열과 한동훈에 대한 감찰을 할 때 이 감찰을 누가 해맡아 해야 된다? 검찰 자체로 하는 것이 아니라 법무부에서 감찰해야 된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법무부에서 감찰권을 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검사들이 그 친윤 검사들, 친윤석열 검사들, 아니 윤석열의 그 똘마니 검사들이 우르르 일어나가지고 검찰이 자체 감찰해도 되는데 왜 법무부가 끼어드느냐고 쌩 난리를 쳤어. 아니, 법무부가 감찰권을 갖고 있어요. 징계권도 갖고 있고요. 먼저 검찰에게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줄 뿐이지 적절하게 필요한 경우에는 법무부가 그냥 갖고 가서 하는 거야. 그건 법무부의 재량이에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해서는 안 된다고 땡깡을 부리는 검사들이 있었어. 자, 두 가지가 황당, 이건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야. 첫째, 윤석열이 검찰총장이고, 예? 한동훈은 그 오른팔인데 그 오른팔 한동훈을 감찰할 거예요. 그걸 검찰 자체로 할 수 있겠어? 못하죠. 당연히 법무부가 가져가야 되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검찰이 자체 감찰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누구 마음이다? 법무부 마음이다. 법무부 제가 갖고 와. 한번 가져가는 거야. 그건 재량권이야. 근데 그걸 가지고 법리적으로 맞고 안 맞고 막 난리를 쳤으면 박연규 검사였나? 뭐 그런 사람들 막 그렇게 했었어. 자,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예요. 개소리. 아니, 누가 여러분도 들으셔도 간단히 한두 마디만 들어보셔도 개소리 같죠? 그런데 당시에, 예? 기자들이 어떻게 썼다? 예. 말도 안 되는 검사들 말하고 법무부의 주장을 같은 동급에 놓고 기사를 썼어. 이게 여러분 공정한 거예요? 개소리와 사람 소리를 동급에 놓고 기사를 쓰는 게 말이 되는 거예요? 이게 공정한 언론이에요? 아니죠. 당연히 아니죠. 자, 제가 그런 기사를 쓴 놈들을 제가 욕했습니다. 미친놈이라고 욕 좀 했어요. 근데 욕했다고 고소를 했더구만요. 아이고 수준 이하들, 아이고, 아이 어디서 진짜 굴러먹다, 아유 개벽다고. 야, 뉴스원, 내 고소할 생각하지 말고 니들 만배형한테 잘해 이 새끼야. 진짜 뻔뻔스러운 거죠. 아유, 에휴, 참. 자, 아, 답답합니다. 아, 참. 아, 속상하다. 그죠? 자, 이성윤 검사장이 오늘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성윤 검사의 입장문이라는 것이 나왔어요. SNS에, 페이스북에 올라왔습니다. 뭐라고 올라왔느냐? 2022년 5월 한동훈 법무장관 인사청문회에 증인으로 나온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은 채널A 사건 등과 관련해 윤석열 전 총장이 한동훈 전 검사장을 감싸며 위협적인 언행을 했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당시 한 부장의 증언을 종합해 보면 윤 전 총장은 한 전 검사장에 대한 감찰 계획을 보고받는 자리에서 다리를 책상에 얹어놓고 보고서 저리 두고 가라고 말했고, 압수수색을 하겠다고 하자 쇼하지 말라고 했으며, 대검 감찰부에서 조사를 병행하겠다고 하자 병행이라고 되물으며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한동수 부장에게 위협적으로 접근했다고 합니다.
일국의 검찰총장이 그럴 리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다소 과장된 것 아닌가 의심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한동수 부장의 증언이 틀림없는 진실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2020년 4월 29일 무렵 제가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채널A 사건 관련자 한동훈 전 검사장을 수사할 당시 윤석열 전 총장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화기 너머 윤 전 총장은 거친 말을 쏟아내며 네가 눈에 뵈는 게 없냐고 소리쳤습니다. 그때 저는 견딜 수 없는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자, 볼까요? 저는 한동수 감찰부장의 증언이 틀림없는 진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전 총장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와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윤 전 총장은 거친 말을 쏟아내며 네가 눈에 뵈는 게 없냐고 소리쳤습니다. 네가 눈에 뵈는 게 없냐고 소리쳤습니다. 참 눈에 뵈는 게 없는 윤석열이죠. 네. 정말 눈에 뵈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함부로 설치는 게 아닙니까? 그리고 문제는 이렇게 눈에 뵈는 게 없는 사람을 검찰총장 자리에 앉혀놓은 것도 모자라서 이제 대통령 자리에 앉혀놓은 거죠. 네. 대통령이 된 겁니다. 대통령이 됐네요. 네. 이런 사람을 찍어줬네요. 지난 몇 년 동안 윤석열은 검찰총장이 아니라 쿠데타군의 수괴였습니다. 한동훈은 그 쿠데타군의 행동대장이었습니다. 이거는 뭐 정상적인 민주국가에서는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죠. 누구 말 맞다나 법치국가의 검찰이 아닌 겁니다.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났다는 게 정말 서글픕니다. 지금이라도 우리는 윤석열을 탄핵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솔직히 탄핵 사유 지금도 있습니다. 뭐가 없다? 국민의 분노가 아직 없어요. 아직 국민의 분노가 차오르지 않았다는 것이 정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자, 다음 얘기로 넘어갈까요? 네, 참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